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민주당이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에 대해 가지고 선동을 시작한 지도 꽤 시간이 지났는데요. 근데 이제 뭐 예상했던 것보다는 국민들이 그렇게까지 뭐 동요하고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본 관광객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 일본으로 가는 숫자가 굉장히 급감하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있었는데 전혀 뭐 그딴 거 없고요. 뭐 일본 여행 지금 잘 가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노량진이 됐거나 부산이 됐거나 그런 어떤 그 상인분들의 피해가 있지 않을까도 걱정이 됐는데 오히려 이제 지난 주말 같은 경우는 평상시보다도 1.5배에서 2배 가까이 손님들이 더 많이 올 정도로 굉장히 지금 적극적으로 소비까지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민주당이 했던 그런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한 선동도 별로 그렇게 통하지 않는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긴장감을 놓칠 수는 없죠. 그런 면에서 열심히 제가 비판하고 그리고 또 문제 제기를 했던 김윤아 씨 있지 않습니까? 김윤아 씨 같은 경우는 지금의 근황을 봤었을 때 전혀 뭐 거리낌이 없으신 것 같아요. 멘탈 하나만큼은 진짜 강하신 것 같습니다. 자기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이 얼마나 시끄러웠고 후쿠시마와 관련돼 가지고 상인분들이 얼마나 피해를 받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일말도 진짜 죄책감도 못 느끼시는 것 같아요. 열심히 지금 뭐 포스팅 올리시고 뭐 그렇게 행복한 생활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제가 또 두 번째로 김윤아 씨의 남자 버전이다 라고 해가지고 비판했던 사람 기억나십니까? 허지웅 씨가 있었죠. 그쵸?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일본에 빗대어가지고 복도에 오물을 뿌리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후쿠시마 처리수를 얘기하고 있고요. IAEA 검증에 대해서도 뭐 깔때기로 걸렀으니까 괜찮다고 하는데 검증이라는 것도 옆집에서 준 샘플을 가지고 한 거다. 이런 또 특유의 말도 안 되는 거짓 선동을 벌이고 있던 게 허지웅 씨죠. 근데 김윤아가 됐거나 허지웅이 됐거나 자기 그 본성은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100번 1000번 양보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진짜 막 진심 어리게 일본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독립투사로 빙의해가지고 막 저런 글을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뭐 마음이 아픈 사람이네, 마음 아픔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겠죠. 불쌍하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김윤아 씨도 누구보다도 일본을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일본의 회나 이런 것들을 좋아했던 사람이고 허지웅 씨 또한 마찬가지로 이 뭡니까? 마리오죠. 마리오 덕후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일본까지 가가지고 저렇게나마 덕질을 벌였던 게 허지웅 씨인데 그랬던 사람이 이제 와가지고 무슨 뭐 후쿠시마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있는 것 자체가 코미디인 거 아니겠습니까? 참으로 진짜 그러니까 위선이라고 정리가 되는데 여기에다가 제가 추가적으로 허지웅 같은 사람의 mentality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주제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반일을 한다라고 한다라는 건 이거는 뭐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거냐? 반일 종족주의에 빠져 있다라는 것은 대한민국 건국에 대해서 부정한다라는 것으로 이어지고요. 1차적으로. 그리고 2차적으로 북한 체제에 대한 뭔가 동조로 이어진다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허지웅 씨 또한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일본에 대한 반감이 있다 보니까 그 반감이 북한에 대한 약간 옹호, 그리고 또 항일 투쟁 이런 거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북한이 우리한테 저질렀던 만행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간과하는 이런 모습이 동시에 나타나게 되는데, 허지웅 씨 그래도 어떤 얘기가 있습니까? 오늘 아침에는 화제를 돌리라는 건지 느닷없이 할아버지가 사실 파란색 옷을 입었던 거 아니냐라고 물어봤다. 기가 막힌다. 그때가 빨간색 파란색 색깔 있는 옷이라는 게 처음 나온 때였고 색깔 옷을 공짜로 나눠주던 시절이다. 이렇게 지금 허지웅 씨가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뭐를 비유하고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그 할아버지, 파란색 옷을 입고 있었다 느닷없이 라고 하는 그 할아버지가 홍범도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파란색을 입고 있었다라는 게 뭐겠습니까? 뭐 민주당을 상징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홍범도 그 장군의 흉상을 옮기는 문제를 마치 윤석열 정부가 갑자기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한 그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홍범도 장군한테 이념적인 색깔론을 펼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허지웅 씨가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럼 옆집이, 일본을 얘기하는 거예요. 옆집이 우리 집을 점검했을 때 맞서 싸웠던 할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아닌 게 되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집안꼴이 여기까지 왔다. 저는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지금 허지웅 씨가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범도라고 하는 사람이 과거에 공산주의적인 어떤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 그런 모습이 있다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사람을 독립투사다, 독립운동가다라고 얘기를 안 할 수가 있겠냐. 과거에 갑자기 그렇게 파란색 옷을 입고 있었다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독립투사가 아닌 게 되는 거냐, 뭐 이렇게 지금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허지웅 씨 같은 사람을 보면서 항상 드는 생각이 뭐냐면, 왜 항상 이 허지웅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은 북한과 관련된 사람에 대해서는 한없이 진짜 뭐라고 할까요? 여유롭다라고 해야 될까? 한없이 이렇게 넓은 마음을 보여주면서 일본과 관련된 사람에 대해서는 한없이 진짜 좁디 좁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일까? 그게 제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좋다 이겁니다. 홍범도 장군에 대해 가지고 공산주의적인 그렇게 뭔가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 그런 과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독립운동을 벌였다라는 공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합리성을 갖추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백선엽 장군에 대해서는 과연 허지웅 씨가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 민주당 쪽에서 백선엽 장군에게 어떤 식의 모습을 보였는지 알고 계시죠, 그렇죠? 돌아가시기 전부터 무슨 우리가 어디에다가 제대로 안장도 못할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었고, 심지어 안장하게 된다면은 그거를 우리가 파묘까지 해야 된다, 파묘법까지 발의를 하려고 했던 게 민주당 아니었습니까? 그런 모습에 대해서 허지웅 씨가 과연 비판을 할까요? 제가 보기에 비판하지 않고 오히려 동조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같이 가고 있지가 않은 거잖아요. 정말로 허지웅 씨가 얘기하는 것처럼 합리적으로 공과를 우리가 다 생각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홍범도에 대해서 그렇게 공산주의적인 모습이 있어도 독립운동가로 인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처럼 백선엽 장군에 대해서도 개인적인 어떤 문제가 몇 가지 있었다라고 한데, 그렇다라고 한들 6.25 전쟁의 진짜 영웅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기려가지고 충분히 뭐 제대로 안장을 하고 예를 갖춰야 된다라고 주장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고 솔직히 이런 거 따지는 것 자체가 좀 유치하긴 한데요.
홍범도 장군이 공을 세웠다라고 하는 그 이제 뭐 청산리 전투가 됐거나 그런 전투의 규모를 생각해 봤었을 때 한번 보십시오. 일본인이 그때 당시에 어떻게 됐습니까? 뭐 한 전사가 11명이었고요. 부상이 24명이었고요. 그 다음에 뭐 독립군 같은 경우는 전사가 60명, 부상이 90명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기긴 이겼지만 피해가 더 큰 그런 이제 뭐 전투였고요. 이거는 글자 그대로 전투였죠. 근데 백선엽 장군이 영웅이라고 칭송을 받는 6.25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규모 자체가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됐고 어마어마하게 진짜 큰 전쟁이었습니다. 근데 그 전쟁 영웅이 백선엽 장군이고 전투의 영웅이 홍범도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홍범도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이런 규모를 가지고 굳이 따지고 싶은 것이 아니라 과라고 하는 것이 너무 큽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자유시 참변, 여기에서 소련 쪽에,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일제 쪽에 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랬던 사람이 이제 그 홍범도였고요. 그리고 또 이제 관련된 과거의 기록을 봤었을 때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10대 중반에 머슴살이를 끝내고 새로운 인생을 찾겠다는 각오로 나팔소리 입대를 했다가 우연찮은 사고로 상관을 살해하는 일이 벌어졌다라고 하거든요. 도대체 어떤 우연찮은 일이 벌어져야지 상관을 살해할 수가 있냐라는 좀 질문이 드는데, 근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뭐 최태성 이런 사람은 나와가지고 살해한 것이 아니라 때려 눕혔다라고 표현하는데 때려 눕힌 게 아닙니다. 살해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제재소에서 일자리를 찾지만 거기서도 고용주랑 말다툼 끝에 살해를 했다라고 하거든요. 아니 그 두 번이나 지금 살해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최태성 씨가 그냥 때려 눕혔다라고 하는데 때려 눕힌 게 아니라 살해를 한 겁니다. 왜 그 방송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미화를 시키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분명히 때려 눕힌 게 아니라 살해를 했던 겁니다. 두 번 다 이게 그냥 우연찮게 살해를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아니거든요. 까도 까도 미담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까도 까도 악담과 악행만 등장하는 게 홍범도라고 할 수 있고, 이런 거 모든 것들 그냥 다 제쳐놓고 우리가 육군사관학교라고 한다면 어떤 곳입니까? 독립운동가들을 기리는 곳이 육군사관학교가 아니잖아요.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 이념을 가르치는 곳이 육군사관학교인데, 하필이면은 육군사관학교에 자유시 참변이 됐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공산주의 소련과의 연관성이 됐거나 이런 사람을 육군사관학교에서 예우를 한다라는 것이 이게 과연 상식적일까? 제가 보기에는 상식적이지 않고 지극히 북한의 취향에 맞춘 모습이다 라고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항일운동을 벌이는 거, 근데 지극히 북한 체제에 대해서는 뭔가 친근한 모습을 보이는 거, 이게 사실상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공산주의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런 모습을 허지웅 씨가 보이고 있는 것이고 민주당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뭐 윤미향 씨 같은 경우는 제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일본에서 친북단체 거기에 가가지고 저렇게 또 행사에 참석을 했다고 하죠. 한국 측 행사에는 가지 않고 일본의 친북단체 행사에 저렇게 참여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끔찍한 혼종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렇게나 반일운동을 벌이고 있으면서 일본 친북단체와는 저렇게 지원까지 받아가면서 참석을 하는 윤미향 민주당 의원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참으로 진짜 허지웅 씨가 됐거나 김윤아가 됐거나 민주당이 됐거나 딱하다는 수준을 넘어가지고 분노가 느껴지네요. 대한민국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최소한 대한민국 국민에 맞는 상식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최소한의 자격이겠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